시어머니 통장에서 적금이 매달 빠져나가는 걸 우연히 봤어요. 근데 그 돈의 진짜 주인은 저였어요. 몇 년 전 신혼 초라 형편이 어려워 아이 유치원비 내기도 빠듯했을 때였어요. 시어머니는 늘 괜찮다, 괜찮다 하셨죠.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 방 서랍에서 적금 통장을 발견했어요. 통장엔 제 이름이 적혀 있었고 매달 이십만 원씩 오 년 동안 모인 돈이 있었어요. 그 밑에 작은 메모 한 장. 혹시 얘들 형편 어려워질까봐 나중에 힘든 날 주려고. 그 순간 눈물이 쏟아졌어요. 늘 잔소리 많고 무뚝뚝하던 어머니였는데 그 속엔 이런 따뜻한 마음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. 생신날 케이크 앞에 앉으신 어머니께 말했어요. 어머니, 저도 이제 어머니처럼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이런 시어머니 진짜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